그리고 여태까지 이제 기미치료의 부작용 가장 큰 게 이제 색소 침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과거에 너무나 흔하게 피부과 의사들이 만들었던 부작용이었죠. 처음에 레이저들이 나왔을 때 15년 전, 20년 전에는 정말 기미로 인한 색소 침착이 생겼고, 색소 침착이라는 단어가 있기 전에는 이게 무슨 현상일까 고민도 많이 했을 때가 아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색소 침착이라는 거는 정확한 의미는 염증 후 색소 침착이라는 건데, 더 정확하게는 앞에 일시적이라는 게 붙죠. 기미를 치료하다가 더 짙어진다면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데 보통 한 6개월 이상 걸리는데, 그게 나은다고 그래가지고 기미가 다 치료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색소 침착을 안 칠 수 있는 치료는 하지 않는 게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기미의 타입을 정확히 알아야겠고, 그 타입에 따른 깊이에 따른 치료를 할 줄 알아야지만 이런 부작용들을 피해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